아.
흥민아, 마우스 뭐 써?
이거는 나 로켓 코바.
로, 로지텍 거 아니지?
코바 코바. 어.
아, 까비. 로지텍 키 설정해 놓으면 자동 점프할 수 있는데, 슈퍼 점프.
응, 신고할 거야. 이건 아까 같은 루트 이거 다시 연습해보자 이거.
어디?
어, 한 팀 떨어진다.
노란 색깔 갈 거예요? 노란 색깔?
이거 그냥 바로 프리모스크 떨어져 보자 한번. 아니 프리모스크가 아니라 여기 서버니.
한 팀, 한 팀, 한 팀.
오케이.
나 배 있다?
차 있다 여기? 차 타고 차 다시야 있거든? 나 쪽에. 삼거리?
어이,
하긴 하긴.
삼거리 차?
두 팀인데?
얘들 북, 북쪽에 내린다. 북쪽. 두 팀이네, 두 팀.
두 팀인가 보네.
차 끌고 갈까?
다시 초록 색깔 말한 건가?
파란색 파란색.
음.
오케이, 나도 봤어.
빨리 빨리. 차, 차 끌고 가봐라.
먹자, 먹고 가자.
가자 그냥.
싸우고 가자.
싸워자. 오케이. 근데 우리 양각 잡혀있는데?
와, 런하려고 하네.
그니까.
아, 양각 잡혀있어. 어, 두 팀이야, 두 팀. 저 카페 쪽이랑 우리 쪽이랑.
차 끌고 간다 그럼? 아, 차 다른 놈이 탔어.
어?
그러니까 두 팀이랄까?
지나갔다. 아씨.
총이 없네 또.
아, 왜 총이 없냐? 하, 미치네.
어, 저 멀리 저기 뭐냐, 저 뭐, 어디 쪽이 사격장 쪽에서도 차 타고 이쪽으로 온다. 저 도로가 쪽으로 가서
오케이, 확인. 싸운다, 애들끼리. 여기 이 레벨 갑바.
이쪽으로 슬 치고 나올 텐데, 내려올 텐데. 버기 발견.
교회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뒤로 빠지자 그냥.
어, 여기 문 열려있다.
싸우고 냅두지 그냥. 어.
오른쪽 문 열려있다.
싸울 거야?
싸우고 냅두고.
단총님 여기 문 열려있어, 오른쪽에. 아, 권총밖에 없어, 나.
어, 저 차 타고 간다. 파란 색깔.
어디?
오른쪽으로 갔다. 저 주유소 쪽으로 갔어. 한 팀 빠졌고. 한 팀 빠졌어, 한 팀. 어?
다시 아직 정차돼 있거든요?
다시 온, 다시 오는 것 같은데?
정차돼 있어 자시야. 아, 또 아니구나.
저 교회 쪽으로 붙었어요.
아니, 갔어, 갔어.
총 두 개인 사람.
총, 총 없어서.
나도 우지, 우지 하나랑 샷건 하나.
나 총이 없어.
우지를 하나 주던지, 샷건을 하나 주던지.
응, 꺼져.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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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 누구?
싸워야 돼, 우리.
뚝배기 뚝배기.
런?
보라시간 보라시간.
샷건 줄게, 샷건. 샷건 게이지, 여기. 여기, 여기 더, 여기 더.
아, 팔콘님이구나. 발소리 들리길 놀랬네.
어.
어, 앞에 앞에 있다! 엔더블유!
어, 하긴, 하긴. 거기 넘어, 어.
집 뒤에.
어, 거기, 거기, 이 집 뒤에, 이 층 집 뒤에. 앞, 앞에 이 층 집 보이지?
오케이. 다구리 깔, 깔아 가자.
그 뒤에 있다고?
그럼 한 명 다 걸하자.
어, 절로 간다, 절로 간다. 갔어. 더블유 방향 갔어.
여기, 여기, 바로, 바로 위에, 바로 위에.
봤어, 봤어.
저 바로 앞에, 집 앞에. 뭐야, 왜 이렇게 늦어?
기절, 기절. 아, 나, 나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뒤에도 있는데?
오, 쉣.
나, 바로 달려가는 줄 알았네.
와, 나 총알 없다. 큰일 났다. 빠루라 들자, 씨. 내 운명, 빠루와 함께. 런하자, 런.
별소리 나거든? 아. 아, 파밍이 계속 안 되네.
파밍 운이 너무 안 좋아.
여기가 좀 안 나오긴 해요, 잘.
우리 너무 시골 메타라서.
없어, 없어.
아니, 차를 먹고 빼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없다.
어, 여기 집 안에 있다. 이백팔십오 집 안에. 일 층.
이백팔십오, 이백팔십오. 라저, 라저. 파란 거, 파란 거.
그거 핑 찍어줘, 예.
아, 나 들켰다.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킬! 다섯 발로 죽여버렸죠? 빠루 갔다. <laughs> 뚝배기? 야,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두 명! 나이스.
하나 기절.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옆에!
오른쪽, 오른쪽, 팔컨이 바로 오른쪽.
단총이 오른쪽!
팔컨이 오른쪽.
나이스! 야, 나부터 살려줘.
킬, 킬, 킬 떴어.
나부터 살려줘. 나 죽는다. 나부터 살려줘.
아,
저거 못, 저거 무라시간에 못 잡았으면 죽었겠네.
물아. 나도 살려줘. 와, 빠루가 공격이 안 됐어. 나 때려지지가 않았어. 와, 그래도 한 팀 땄다.
총 있긴 해요, 거기?
나 다섯 발로 하나 기절시켰는데 그래도.
어, 있어, 있어.
운빨 지렸다. 와, 그 풀로 다 안 바뀌었으면 나 죽었는데.
얘, 얘네밖에 없었나, 근데? 또 없었죠?
어, 얘네 두 팀, 두 팀이었는데 한 팀 런하고 한 팀 이거 끝.
한 팀? 어.
아, 근데 나 템이 없는데. 거기 걔네 템 맞나? 피랑?
여기, 여기, 여기 상자 하나 있어. 이거 먹어. 여기 템 있네.
나 피도 하나도 없어.
드링크 하나 내가 떨궈 놓을게.
여기 템 있네.
드링크 이거 드세요. 오른쪽에.
오케이. 레도 끼고. 우지를 써야겠다. 링크. 피를 먹어야 되는데 피가 없네. 와, 얘도 거지네.
스카 있네, 이거. 스카 뭐야? 모양만 있네.
유대인 스티커 감사합니다.
그거 흥민이가 오 탄 먹었을 거야.
아니, 나 안 먹었어.
나, 저 에이케이 먹었어요.
아, 나 피가 없다. 큰일났다.
그 드링크 드렸잖아.
나 구급상자 하나 있어 줄게.
와, 씨, 아까부터 피가 없다고 피무새를 존내 외쳤는데, 와, 의리 없네.
드링크 먹긴 하셨죠?
아니, 뭐 떨궈서 먹는 줄 알았지.
와, 와, 빨리 피 주셈.
드링크, 드링크.
드링크 먹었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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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말고, 저 말고, 저 말고, 저 말고.
와, 런. 구급상자 들고 런 해버렸네. 인정? 여기는 다 털린 것 같은데 이동하죠.
우리 보트 타고 갈까? 아니면 어떻게 할래?
아니 아니 밑으로 밑으로. 여기 앞에 집, 바로 앞에 집 여기도 차 있어.
바로 앞에, 바로 앞.
어, 빠졌나? 버기 아직 있네. 저기 안 털렸나 보다. 버기가 아직 있는 거 보니까.
어디 여기? 제가 저 가는 쪽이요?
아니 나가는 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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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그 지나
아, 오케이.
나도 버기 발견.
타고 오셈.
문 열려있는데 여기?
빠루 버려야겠다. 저주 저주 걸린 빠루예요 이거. 빠루로 대가리 찍었는데 안 터졌어.
<laughs>
존나 좋아하네.
바, 바퀴 다 터졌어.
걸어, 걸어. 여기 다 털렸어요. 여기. 여기 시골 버스 정류장 있네.
채팅 보고 있어요. 다음에 하자고 러스트 말한 거지. 어, 그래도 상관없어 나는. 여기 안 털렸다.
One sunny part two. 자매야.
뚝배기는 안 먹는 미션이 아니라 못 먹었습니다. 기름을 먹어야 될까? 안 먹어도 되겠지? 와, 여기 진짜 템 거지같이 안 나오네. 거지같이 안 나온다. 미션이요? 어떤 미션이요, 형님? 오케이, 오늘 다들 오늘 밤 party tonight 할 준비가 됐나? 와, 쓰레기들이네.
잠은 자야 될 거 아닙니까?
와,
이비율 필요하신 분 있어요? 이비율?
나.
배열 없으신 분? 아.
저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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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에이케이 필요한 사람. 칠 탄.
저 칠 탄 먹어주세요. 예.
오케이.
자리 있으면.
그러면 교환하시죠, 이배율이랑. 인정?
아, 네네. 인정.
오케이. 칠 탄 존내 많음.
교환, 교환 장소에서 같이 만납시다.
<laughs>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떠갔어, 떠갔어. Nice, thank you.
아니, 뭐, 마약 거래 하십니까?
<laughs>
마약 거래하네, 이 사람들.
네, 다 털었어. 다 털었어.
잘 가시게!
이거 타고 데리러 갔다 오셈.
니가 가셈. 와, 인성 보소 문 닫는 거 봐. 와, 진짜. 소름 돋네, 소름 돋아. 예? 팔콘님 안녕히 계세요. 저 먼저 탈게요.
아하하. 아니 아까 그 의리 어디 갔습니까? 바퀴 터치던.
그거는 이미 단총이 죽은 순간부터 끝난 거야. 어, 여기 앞에 버기 하나 더 있다. 여기 앞에 하나 버기 하나 더 있음.
네네네. 그거 타고 따라갈게요.
앞에 여기 붕대 게이지도 있음. 오케이. 아니 저거 타고 데리러 갈 거라고 팔콘이. 오케이, 이거
핑 찍어주세요.
어 동쪽 동쪽 인정?
아, 나 체력 깎였잖아.
동쪽 인정?
왜, 왜, 왜?
어 아니야, 우리 화목하게 타고 가자. 여기 있다. 우리를 위한 차가. 이거 타고 가자. 뭐하셈? 아 뭐하셈? 빨리 타셈. 뭐라고요 형님? 이 판 등수 몇 등? 알파 부엉부엉 형님?
일 등 천 개?
아, 파밍하고 가자. 어 걸렸다 여기 세이브. 일 등이요? 일 등 천개요 형님? 아 왜 이렇게 새치기를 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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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부엉 형님 라저. 방제 바꾸고 가자. 방제 바꾸고. 됐어.
아!
우지가 존나 세구나. 조심 조심, 이제 조심해야 돼. 장난칠 그 겨를이 없어.
아, 나 체력, 치료키트 있는 사람.
저한테 오세요. 저 붕대 있거든요.
나 붕대 있음.
아, 진짜 방탄, 반토막 났어.
<laughs>
야, 일 등 천 개야, 일 등 천 개.
저한테 오세요.
진짜 빵 미션.
아니, 그런 분이 지금 <laughs> 총 쏘고.
아, 길 막으러 하자. 길 막으러 하니까 그러네.
아, 치네.
아,
그 레드 도트 혹시 레드 도트이나 이런 거 보면 좀 알려주세요.
나 남음. 나 레다 하나 남음.
여기 근데 너무 위험한데? 제가 입장에서.
타셈.
아니면 여기 이, 이쪽 언덕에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타셈.
어, 뚝배기 일 레벨이네.
타셈. 이거 아래쪽 여기 가자. 인정?
노란색이요?
노란색.
위험해 보이지 않아요? 아니면 여기 그냥 여기서
어, 차 한 대 더 있다. 이걸로 갈아타자. 기름 없는데. 오케이. 한 명 안 탔다. 한 명 안 탔다. 오케이. 드리프트 지른 거 봤나? 여기 파면 안 됐네.
여기 배 있는 거 보니까 여기로 떨어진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여기 넓어. 조심. 흥벤저스는 이번에 대회 나갈 멤버입니다.
아싸, 엠포.
내나? 어휴, 그걸 왜 말해가지고.
아, 엠씨육이었네. 잘못 봤네.
갔는데 엠포면 진짜 총살합니다. 정말로. 우리 의상하게 한 거짓말 그 죄 붙여갖고 총살할게요, 진짜로. 여기 칠 탄에 어, 카고팔 나왔네. 우지 잘가. 카고팔 뭐야지.
게임 졌네. 아,
무슨 소리야. 아니, 게임이 왜 져. 배율 있는 사람.
포기할게요.
배율 있는 사람.
아니 팀원끼리 너무 신뢰가 없는 거 아닙니까?
일 등 해야 돼. 이거 미션이야. 장난 no no. 나 진짜 진지 빨고 게임 중.
그럼 카구팔 무라시간 주죠.
아, 무슨 소리셈? 내가 더 잘 쏘는데.
아니, 천 개랑 카구팔 쓰는 재미랑 뭐가 더 중요해요?
천 개가 더 중요해. 내가 진짜 차오팔 나 잘 쏘는데?
오케이, 오케이.
진짜임? 존내 잘 쏨.
음.
붕대 나왔고요. 소염기 나이트. 아, 소염기 필요한 사람.
어, 사별.
에이알. 어, 카고팔 또 나왔다. 무랄, 물원. 엠포랑 교환 가능? 여기 여기 안에 안에 요 안에. 총소리.
아이씨. 카고팔 먹어놓고 탄은 없는데 이거 쓰라는 거 뭔 논리야.
그거 그거 팔코니한테가 어 팔카니한테 탐 많아.
내가, 내가, 내가 취사 줄게. 내가, 내가 줄게, 내가.
그거 알고 먹은 거야. 와, 존내 뭐라 하네.
런, 런, 런 해야겠다.
제가 줄게. 이쪽으로 오세요.
배율 배율 이 배 있습니다. 이 배. 이 배율만 먹으면 카고팔 쓰면 되는데.
내가 배율이 없어.
오십육 발 줄게. 내가, 아, 나, 나, 나 사별 하나 줄게. 이별 주라.
어, 놔줘 놔줘 놔줘.
나 이 배율 없는데?
아,
나 나 나.
레드 도트 있는데, 레드 도트?
아, 흥민 줬지. 아, 사별 써, 사별 써. 아, 레도, 레도, 레도 줘, 레도 줘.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저 학교 쪽에서 나는 거 같거든.
학교 쪽 오토바이.
바닥에 떨궜어.
좋았어.
사배율. 사별 주셈. 사별 주셈. 팔코니. 사별 주셈.
그거 무, 물원 시간 줬어요.
파 사별 주셈. 거기 달려있는 거 다 보임. 주셈.
아니, 이거는 잠깐.
사별 주셈. 주셈.
여기요. 이별 주세요, 저.
입에 주 입에 드림. 레닷도 드림. 응, 안 줘.
저 레다 있어요.
오케이.
어, 저기 사람 있다.
네.
어디 어디 방향 방향 방향.
하나 맞췄고, 한 대 맞췄고. 어, 더블유 방향, 언덕.
더블유 언덕. 오케이.
지금 안 보이지? 어디 쪽? 오케이.
기절.
확인했어, 확인했어.
한 명 기절.
나이스.
나, 나 옆에서 쏠게, 나는.
난 뒤에 보겠음.
하나 안 보인다, 어딘지. 날라왔다, 총알 날라왔다.
아, 총알 날라온다, 나한테. 아, 나한테 날라왔어.
오케이, 라죠.
저 오른쪽쯤에서 날라온 것 같은데.
쟤네 아마 살리고 있을 거야. 여기 언덕에서 안 보여.
이렇게.
저 rating 어디더라? 이천 이천 몇이라고 했는데.
이, 이, 이천이백 정도 될 거예요, 저희.
이천이백. 오른쪽에서 들리는데? 언덕 쪽. 어, 저기 있다. 나무 쪽. 더블유 나무.
더블유에서 이백팔십오 사이, 나무. 네.
우리도 이동해야 돼, 좀 이따가.
음.
자기장이네. 설마 우리 맞을까? 일단 우리 차 타고 왔었지 여기. 차 사운드.
아, 어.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
여기.
언덕이 언덕 쪽. 보이진 않음.
오케이, 뛰고 있어요.
어, 야, 폭탄 우리 쪽인데? 건물 안에 들어가겠음.
아따, 죽을 뻔했네.
어디야 어디야?
그 언덕, 언덕, 언덕.
이백팔십오 쪽. 잘 쏘네, 쟤네.
쟤네 두, 두 명 있어, 두 명, 두 명.
런하는 게 낫지 않을까? 런? 런 해야 돼. 물런 시간 그 템 있나? 아니 그 약.
얘가 없어.
약 줌. 붕대 먹으셈. 열 개.
오케이.
열 개 뒤에 떨갔음 뒤에.
먼저 가, 먼저 가, 나 먹고 갈게.
안 보이는데?
근데 오른쪽으로 뛰어가더라.
그, 한 명은, 한 명은 오른쪽 돌았고, 한 명은 나무 쪽에 그대로 있거든요?
오른쪽으로 이미 한 명 돌았어요. 예. 건물 뒤로 돌았어.
가야 돼, 가야 돼.
빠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런하는 중.
이렇게.
우리 차 없어?
나, 차 저기 두고 오잖아.
그냥 런하자.
아, 그냥 가다 죽을 것 같은데.
일단 뒤 오는 거 체크 잘하고.
뒤 무조건 와, 얘네.
아 근데 많이 살아남았네. 근데 건물이 가려줘서 괜찮아. 쟤네들 막 신경 쓰면서 올걸? 나무 쪽으로 가는 게 안 낫나? 나무 쪽?
저기 앞에 건물 먹자.
건물 오케이.
<clears throat> 여기 안전지대, 아, 오케이, 오케이.
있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있을 것 같은데.
언덕 위에 있다! 저 에, 백이십! 에스이 백이십! 대가리 쏠게.
그니까 그, 그거 무시해야 돼, 무시해야 돼. 그냥 무시해.
쏴버렸음. 엎드렸음. 쟤네 둘, 둘, 두 명 엎드려 있음.
아, 무시하다니까.
두 명 엎드려 있음. 언덕 위에. 우리 들켰다.
또 쏘면 집안에 있는,
아, 나 박혔어! 나 박혔어! 살려줘.
내가 쏘면 안 된다니까.
여기까지 오세요.
아, 솔직히 나 방금 그거 헤드 맞고 기절시키는 거, 기절시켜갖고 존나 멋있는 장면 연출하려고 했는데, 와, 씨.
차, 차 지나간다, 차?
양각이네.
S방향 차? 어.
팔코, 나, 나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팔코나, 나.
왼쪽에도 사운드 들려.
근데,
팔코, 나, 사, 팔코나, 팔코, 팔코나, 앙, 안기 머리, 안기 머리, 안기 머리.
자, 나 치료 좀 하고.
오토바이도 지나간다, S방향. 차랑 S, 오토바이 지나갔어.
어, 피가 왜 이렇게 줄줄 나냐.
바로 뛰어가지고 감아야 돼.
오케이. 건물, 건물 가야 돼.
그럴 시간 있는데.
Run, run. Run 중. 존나 런 중.
아, 이거 양각이 아니라 거의 한 세 방향에서 쏘는데.
그니까.
여기 세이프 존?
여기, 여기도, 어, 아니, 세이프는 아니야. 여기 세이프는 아니야.
어, 큰일 났는데? 빠져나가자.
아니, 천천히 가도 돼. 아직 그렇게 막 급하게 오지 않으니까.
이 집이 있을, 있을 것 같단 말이지.
오른쪽에 있다.
여기 무조건 있어.
집 안에?
이 층, 이 층, 이 층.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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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오케이, 오케이.
이 층에서 떨어져서 잡는 거 조심. 아, 나 뚝배기 날아갔다. 쓰.
오, 왼쪽, 왼쪽. 팔콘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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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라고. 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바로 거기, 거기.
기절, 기절.
나이스.
오케이, 나 살릴 수 있으면 살려요.
소리 들려. 외곽 나왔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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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오케이. 나 카밖에, 카밖에.
조금만 빼봐요, 조금만 빼봐.
입구 쪽, 입구 쪽. 문 입구. 문 입구. 여기 입구. 아니 말고 여기 내, 여기 반대편 입구 있잖아.
돌았다, 돌았다. 사운드 돌았다.
뒷, 뒷문, 뒷문. 조심.
아, 개피, 개피. 나 있는 게 개피.
나 피가 없어가지고.
그 문 쪽으로 돈다, 문 쪽으로 입구.
오케이, 봤어.
오른쪽 돌았어, 오른쪽. 어.
봤어.
그쪽으로 돌았어.
아, 사운드 들려.
어, 뒤에 있는 놈 뭐야?
그, 그, 흥민님, 그 뒤, 돌아가, 들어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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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살리다가 죽을 것 같은데. 흥민님이 거기서 봐줘, 거기서 봐줘.
오케이, 내가 쪼는 중. 뒤로 돈다! 정문 쪽으로.
돌았다, 돌았다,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아니, 백업을 해줘야지. 아,
어디 있는데? 안 보이는데? 이 새끼 왔다리 갔다리 왜.
그 정문에 있다니까? 왜?
오른쪽, 오른쪽. 어. 돌아왔어, 다시 돌아왔어.
아, 정문이라니까, 정문, 정문, 정문. 뒤, 뒤 돈다, 뒤 돈다.
다운!
나이스.
나와, 나와. 일로 나와. 거기서 누가 쏜다, 멀리서. 나와, 나와. 뒤에.
제발, 제발. 빨리 살려야 돼, 빨리, 빨리.
저한테, 뭐, 뭐, 아, 저 뭐 없어요. 가지고 있는 게 없네요.
와, 치열하다, 씨발. 하이바, 하이바도 없다.
얘한테 구급상자 있을걸?
저한테 그 진통제 하나 있을 거예요.
어, 사 배율 있다. 사 배율 하나 드셈.
나 구급상자 좀.
어, 엠포네. 구급상자, 잠깐만.
아니, 구, 빨리 줘야 돼, 빨리.
잠깐만.
나.
어, 일단 세 개 다 먹어. 칠 탄 좋네, 많아. 칠 탄 드시고.
아, 뚝배기가 없네.
뚝배기 난, 아, 나 깨졌으려나? 한 봐봐, 그래도 될 거야. 그쪽에 시체 두 개 있어. 왼쪽에.
어, 뛰어야 된다, 뛰어야 된다, 뛰어야 된다. 런해야 돼.
아씨.
앞에 차 가고.
아니, 없었어. 오, 오른쪽에, 오른쪽에 시체.
아, 너무 먼데. 아씨. 자기장 안 봤다. 죽겠지, 이거? 살 수 있겠, 있을라나?
살 수, 아, 그러니까 총 안 맞으면 살 수 있을 텐데. 약 빨면서.
총만 안 맞으면.
아, 근데 앞집이 존내 불안한데.
아, 쟤도 나왔을걸? 존나 평진해, 저기. 지금.
우리 말고 뛰는 애 없나? 구급상자 다 먹었지? 다 들고 있지?
어.
아, 나 지금 먹어 빨아야 되는데.
하나 먹어야겠다. 어.
가자마자 빨아야겠다.
노란 시간 지금 빨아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죽었어. 죽었어. 지금 안 빨면 죽어.
나도, 나도 줘. 난 살, 난 살려, 살 수 있다. 오는 길에 나도 주셈. 오는 길에 나도 주셈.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떨궈주셈, 빨리 떨궈주셈. 빨리 떨궈주셈.
알겠어, 받았어.
빨리 주셈.
아, 한 명 죽었다. 한 명 죽었어, 한 명
빨리 주셈.
떨궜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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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궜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분명히 죽었다.
와! 런! 무런 시간 살리고.
먹어야 돼.
내 거 템이라도 들고 가. 아니,
아, 죽었네, 죽었네.
안 돼, 안 돼. 우리 바꿔야 돼. 메타 바꿔야 돼요.
그래, 이거 시골 메타 하면 안 돼.
그니까. 어.
템, 템 자체가 안 모이네, 계속.
방금은 근데 시골도 아니었.
시골 메타 하면은 너무 운빨이라서.
아니,
방금 시골도
그래.
시골 메타 하려면
아니었어, 써니. 서번이었어.
거기 안 좋, 안 좋은데?
차가 있어야 돼요. 아니, 차를 먼저 먹어야 돼요. 어. 우리 싸우지 말고 차를 먼저 먹어야 돼.
서번이 안 좋긴 해, 근데.